자, 룻기의 이야기를 이제 특별히 후반부의 이야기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기업 무를 자라는 개념입니다. 이것은 나오미가 잃어버린 그 유산을 찾게 되는 그 이야기와 이제 관련된 핵심적인 개념인데요. 나오미가 유산 찾는 이야기가 왜 중요한가? 그것은 바로 나오미가 가지고 있는 예표적 의미 때문입니다. 나오미는 바로 이스라엘을 예표하는 것이고, 바로 이스라엘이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모든 언약의 약속, 그 기업을 잃어버릴 위기에 처해 있는 그런 늙고 힘없고 자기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위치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나오미인데, 그 나오미가 유산을 찾는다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에 잃어버렸던 민족적 소명과 언약의 축복들과 그 모든 그 하나님이 원래 이 민족을 불러, 부르실 때 부여했던 그런 신분들이 회복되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나오미가 유산 찾는 이 과정이, 예, 이 기업 무를 자를 통해서 찾는 과정이 그만큼 어, 이 구속사적인 중요성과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기업 무를 자라는 개념은 모세 율법에 나옵니다. 아, 신명기와 민수기 두, 두 율법과 관련이 있는데 히브리 말로는 고엘이라고 부르고요. 유대인들은 이미 이 기업 무를 자를 그들 민족이 기다려온 메시아와 동의어로 여기고 있었다는 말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기업 무를 자와 관련된 어, 중요한 개념이 바로 계대결혼, 우리가 그냥 쉽게 형사취수제라고 불리는 바로 신명기의 율법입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 십 절에 보면 형제가 동거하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취하여 아내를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형제, 그 여인의 낳은 첫 아들로 그 죽은 형제의 후사를 잇게 하여 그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이 율법이 주어진 의미와 목적이 바로 그냥 과부가 된 한 여인을 어, 이 형제가 대신 맡아서 결혼해서 부양을 하고, 그죠? 그것도 뭐 중요한 하나의 목적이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이 율법이 지향하고 있는 가장 그 초점은 뭐냐 하면은 죽은 그 남편의 형제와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후사를 잇게 하는 거예요. 혈통을 잇는다는 목적보다는 사실은 그 죽은 남편의 기업, 가업이 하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거잖아요. 그것이 끊어지지 않고 그 남편, 죽은 남편의 이름으로 이, 그래도 형제의 어떤 도움을 받아서, 죽은 남편의 형제의 도움을 받아서 그, 그 후사 아이에게 그 죽은 남편의 기업이 물려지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이 계대 결혼의 중요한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목적으로 이 아내를 삼아 결혼하는 자를 바로 기업 무를 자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고, 바로 그것을 이제 신명, 그 우리가 민수기에 보면은 그것을 kinsman redeemer, 가장 가까운 친족이라고 그런 개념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이 너무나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엄중했기 때문에 어, 이러한 의무를 거부할 수도 있거든요. 사실은 그 아내와 죽은 남편의 형제가 결혼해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에서 결혼하기를 거부하게 된다면 그때 그 어, 여자는 장로들 앞에서 그 거부하는 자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 형제의 집 세우기를 절규 아니하는 자, 아니하는 자라고 외치며 굉장히 모욕적인 행위를 행하는데, 그 형제의 가업이 하나, 하나님부터 받은 거죠. 끊어지지 않도록 내려가게 하는 것이 그만큼 이스라엘 사회에서 또 하나님의 법 안에서 굉장히 엄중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와 또 연관된 개념이 바로 민수기 이십칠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여기는 이제 바로 직접적으로 가장 가까운 친족 혹은 기업 무를 자라는 그 개념이 나오는데요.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기업을 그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거든 그 기업을 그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거든 그 기업을 그 아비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 아비의 형제도 없거든 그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얻게 할지니라. 그 이유는 뭘까요? 그 땅이 다른 지파에게 넘어가지 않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어떤 사람이 경제적인 이유로 자기의 땅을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팔 경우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땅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영원히 팔 수는 없지만은 잠시 어떤 경제적인 어떤 이유로 잠시 파는 것은 허용하거든요. 그러나 그런 경우에도 희년, 오십 년이 되면은 그 땅은 무조건 원주인에게 그냥 무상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십 년 되기 전에도 이 땅이 원, 원, 원래의 주인에게 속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조금 경제적 여력이 있는 그 땅 원주인의 가장 가까운 친족이 그 원주인을 위해서, 그 원주인을 대신해서 그 땅을 대신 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대신 차, 사줘서 그 땅을 원주인에게 다시 되돌리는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을 가장 기, 가까운 친족이라고 부르고 혹은 기업 무를 자라고 부릅니다. 자, 나오미와 룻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미는 현재 그 남편과 아들의 기업을 관할하고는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 장 삼 절에 보면은 그것이 아직 딴 사람에게 넘어가지는 않았어요. 넘어가지는 않았는데 중요한 것은 문제는 뭐냐면 나오미에게 후손이 없다는 얘기죠. 나오미는 당장 지금 먹고 살 일이 살 것이 걱정인 그런 것이 가장 큰 문제가 아니라 남편과 그 아들로 내려가는 그 기업을 물려줄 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업을 대신 물을 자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나오미가 죽고 나면은 이 남편과 아들 이름의, 이름의 기업이 끊겨져 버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 다 나오미에게는 아들과 딸은 없지만은 자부 룻이 있다는 거죠. 남편의 친형제가 없을 경우에는 아까 민수기 그 개념으로 가장 촌수를 따져서 가까운 어떤 친족과 결혼을 하게 되면은 그 안에 그 사이에 후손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럼 그 후손을 죽은 나오미의 남편의 이름으로, 그리고 또 죽은 아들의 이름으로 그 후손의 후손이 바로 나오미의 남편과 아들의 기업을 그 후손을 통해서 잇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 이, 이 룻기의 상황에서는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가까운 친족들이 두 명이 언급이 됩니다. 근데 보니까 이 보아스는 가장 가까운 촌수로 따져서 가장 가까운 친족은 아니고 그보다 조금 더 가까운 친족이 한 명이 있어요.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나오미의 남편의 기업을 이제 남에게 안 빼앗기고 보존하려면 그냥 물려받는 게 아니라 기업을 자기 돈으로 주어서 그 기업을 사야 돼요. 산 후에 이제 룻과 또 결혼해야 되고 계대 결혼한 후에 그 낳은 첫 아들에게 그 기업을 그냥 그대로 공짜로 주는 거예요. 원래 제일 그, 그 권리가 있는 그리고 의무가 있는 가장 가까운 친족은 원래는 자기가 아 그래 내가 나오미의 기업을 자기가 무르겠다고 사겠다고 합니다. 근데 결국 이 사람이 뭔가 착각했는 게 그 기업이 결국 그렇게 삼으로써 자기 것이 되는 거로 아마 믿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겠다고 나왔는데 그리고 그랬는데 그 사람이 어떤 말을 듣냐면은 그거로 되는 게 아니라 너가 룻과 결혼해야 된다. 그래서 룻과 결혼해서 태어날 아이에게 그 기업을 넘겨줘서 룻의 죽은 전 남편의 이름으로 그 기업을 잇게 해줘야 된다. 이 말을 듣고 나서 자기는 그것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는 괜히 자기 돈으로 산 나오미의 기업을 그냥 그저 남에게, 남을 위해서 그렇게 해주는 셈이 되므로 자기에게는 경제적으로 큰 손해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그 기업 무를 권리가, 첫 번째 권리가 자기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리를 행사하지 않고 포기하고 그 권리, 그 다음에 그 권리를 가진 보아스에게 그 권리를 넘기게 됩니다. 아까 모세 율법에 따라서, 그죠? 신을 본래 그 여자가 벗긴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또 자기가 신을 벗어서 이를 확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보아스는 기꺼이 자기가 나오미의 기업, 기업 무를 자가 되겠다. 그래서 자기가 어, 나오미로부터 그 기업을 사서 자기가 또 룻과 결혼해서 룻과 아이가 생기면은 죽은 나오미의 남편의 이름으로 혹은 룻의 전 남편의 이름으로 자기가 그 기업을 그에게 물려주겠다라고 하면서 자기의 어떤 경제적인 희생을 감수하는 그런 어떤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룻기 사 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 기업 무를 자에 의해서 나오미의 유산이 회복되는 이 과정이 그냥 우연한 과정이 아니라, 그냥 심상히 우리가 여길 과정이 아니라 이것 자체가 구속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여러 가지 진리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들의 민족적인 그 구원, 마지막 종말적 회복은 그들이 메시아, 원래 그들에게 있는 그 메시아를 그들이 마침내 만나게 되고 그를 통해서만 이루어지는데, 바로 이 룻기는 바로 이, 바로 그 메시아를 상징하는 보아스를 통해서 이, 이 나오미가 잃어버릴 자기의 유산을 되찾는 이 놀라운 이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단순히 이, 이 나오미, 즉 이스라엘과 보아스, 이스라엘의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만, 역학관계만 있는 얘기가 아니라 나오미가 잃어버린 유산을 찾는 과정에서 누구의 역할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느냐 하면은 이 나오미의 자부 룻이 엄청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일이 나오미가 남편의 잃어버린 유산을 찾는 이 일에 있어서 만약에 룻이 없었다면, 룻이 보아스와 결혼하지 않았다면 보아스가 결코 이런 일을 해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룻이 이 나오미의 잃어버린 유산을 찾는 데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인 역할을 감당했을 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은 룻으로 봐서도 그 과정에서 자기가 보아스를 만날 수 있었고 보아스의 신부가 됩니다. 룻이 보아스가 신부가 되는 것은 바로 이방교회의 탄생이잖아요. 이방교회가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것이 바로 교회가 탄생하는 사건이잖아요. 이스라엘과 교회와 이 그리스도가 굉장히 뗄래야 뗄 수 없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이야기가 바로 이 룻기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조금 우리가 나누어서 이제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 보아스가 이 그 유산을 되찾, 되찾아주기 위한 기업 무를 자가 되는 이 과정은 바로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기업과 회복을 위해서 메시아가 결국은 그 역할을 감당하러 이 땅에 오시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고, 룻이 보아스의 신부가 되었듯이 그 과정에서 열방교회가 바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탄생하게 됨을 우리에게 또 나타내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나오미가 그 유산을 되찾는 데 있어서 룻이 보아스와 결혼하는 것이 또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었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의 종말적 회복에 있어서 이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이 교회의 존재와 역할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어떤 필수적인 역할을 함을 이 사건 자체가 예, 예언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 자, 룻과 보아스의 결혼을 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룻이 보아스와 결혼한 것은 제가 앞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바로 밀추수 무렵이었다. 그때가 바로 오순절이었, 오순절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놀랍게도 실질적으로 나중에 이방교회가 탄생해서 그리스도와 결혼한 날, 바로 열방교회가 탄생한 날이죠. 쉽게 말해서 그날이 바로 오순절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에게서 볼 수 있는 사실은 율법으로 할 수 없었던 일, 그게 뭡니까? 바로 모압 여자인 룻이 유대 남자인 이 보아스와 결혼한다는 것은 그 당시 모세 율법 하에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유대 남자가 이방 여인과 결혼한다? 그것은 물론 뭐 죄, 죄를 범해서 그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은, 예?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고, 그죠? 그것을 어김으로써 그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적어도 율법이 허용하는 한에서는 그것은 할 수 없었던 일인데 지금 이 일이 일어난 거예요, 여기서. 우리 이방은 본래 모세의 시내산 언약 하에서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될 수 없었고 오직 이스라엘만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었는데 이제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보아스로 말미암아, 오직 은혜로 말미암아 어, 하나님의 백성이 신약 백성으로서 우리가 될 수 있었잖아요. 그 자체를 또 놀랍게도 이 룻기는 어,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또 룻은 보아스가 신부가 된 것만 해도 굉장히 큰 축복이었는데 그 결과 보아스의 신부로 말미암아 사실은 나오미의 기업을 자기가 룻이 보아스와의 사이에 낳은 아기와 함께 룻 역시도 나오미의 기업을 같이 공동 소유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미 앞에서 공부한 바로 이, 이, 이 감, 감람나무 접붙임의 비, 비유, 그리고 우리 에베소서 이 장에서 이 열방과 열방교회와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우리가 에베소서의 말씀을 가지고 공부를 했잖아요. 거기서 이미 우리가 이미 공부한 내용입니다. 그리스도의 신부가 됨으로써, 다른 말로 우리가 어, 이스라엘이라는 참감람나무에 접붙여짐으로 말미암아 이방은 원래는 이스라엘에게 약속된 모든 축복과 하나님의 기업을 이제는 이스라엘과 함께 누리는 언약의 동반자 혹은 공동상속자가 되었다. 에베소서를 함께 우리가 다뤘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개념입니다. 우리가 함께, 함께 언약에 참석하고 함께 상속자가 되고 또 함께 하나님의 권속이 된다. 이 에베소서 삼 장 육 절의 말씀이죠. 그 개념이 되는 것입니다. 룻이 이 보아스를 만나기까지 이 나오미가 어떠한 역할과 도움을 주었는가를 그 부분을 우리 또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룻은 바로 이방교회고 보아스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면 우리 열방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데 있어서 우리는 그냥 이스라엘은 아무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잖아요. 이스라엘은 그 우리가 이스라엘은 오히려 그리스도를 거부한 민족이고 우리는 그냥 믿음으로써 그리스도에게 반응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데 있어서 뭐 공헌한 게 뭐가 있냐 이렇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룻기에서 보여주는 이 룻과 보아스와의 결혼에 있어서 이 나오미가 과연 아무 역할을 안 했는가? 룻이 나오미 곁에 서고 그녀를 따르기로 결정한 것이 최초의 시발이 되었죠. 이러한 결정이 룻의 결정이 없었다면 아예 룻은 보아스를 만날 기회도 없었고 결국은 보아스의 신부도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다가 결국은 이스라엘 땅에서 룻이 보아스에게 어떨 때 그에게 나아가야 되는가, 어떻게 하면 그에게 받아들여줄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올바른 방법을 알 수 있었던 것이 바로 나오미의 적절한 충고와 가르침이었다. 한쪽에서는 그, 그 룻이 보아스의 발치에 이불을 들고 그, 그 밑에 누우라는 이 말을 그냥 해괴한 조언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반면에 우리가 구속사적인 시각에서 바라본다면 그것은 바로 열방교회인 룻이 신랑인 그리스도에게 원래 아무, 둘 사이에 아무 관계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 적절한 때와 방법과 그죠? 그 모든 것을 누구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통해서 그가, 그것들이 우리가 알 수 있었다는 거거든요. 바로 그것이 바로 나오미의 충고와 가르침으로 예표되고 있다. 이러한 진리는 바로 우리가 룻기에서만 이야기하고 있는 진리가 아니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로마서 십일 장 접붙임의 비밀에서 우리가 이미 다뤘던 진리입니다. 이방이 오직 그리스도와 연결될 수 있었던 것은 그래서 그로부터 오는 모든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언약에 하나님의 이 언약 백성으로서 언약에 참석할 수 있었던 것은 접붙임의 비밀에서 어떻게 이야기, 이야기합니까? 오직 이스라엘을 통해서 우리 이방이 먼저 이스라엘에 접붙여짐으로만이 그 참감람나무의 뿌리에 해당되는 그리스도와 만날 수도 있었고 결국은 그의 신부도 될 수 있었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 십일 장에서 우리가 공부한 접붙임의 비밀 아닙니까? 그런데 그 이야기를 지금 룻기에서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룻이 보아스와 만나 결혼하는 데 있어서 독자적인 힘으로 아무 개입 없이 된 것이 아니라 이 나오미의 존재와 나오미의 역할과 그리고 그 나오미에 대한 룻의 태도와 이 모든 것들이 서로 간에 역학적으로 절대, 절대적인 어떤 관계가 있었다는 거죠. 그것이 빠진다면 룻은 보아스를 만날 수도 없었고 보아스와 연결할 수도 없었고 결혼할 수도 없었다.